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러닝레터 배우러와 제 149호입니다. 저는 오늘도 배달꾼 조영호 관장입니다. 이번의 주제는 미쉐린 스타, 왜 식당 평가를 타이어 회사에서 하는가입니다. 배움과 삶에 얽힌 다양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쉐린 스타인데요. 미쉐린 스타, 이 식당 평가, 식당을 평가해서 등급을 매기는데요. 별로 합니다. 별표로요. 그래서 별 하나, 별 둘, 별 셋 이렇게 하고 또 얼굴 모양의 또 추천 메뉴가 있는데 우선 별을 볼까요? 별 하나다. 그러면 요리가 훌륭한 식당이다. 영어로는 very good cooking 이렇게 돼 있네요. 별 두 개, 예, 요리가 훌륭하여 멀리 찾아갈 만한 식당이다. 이 very good이 아니고 excellent cooking으로 돼 있고요. Worth a detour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느 지역으로 가다가 정말 좋은 식당이 있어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돌아갈 만하다. 특별히 일부러 들려갈 만하다. 이런 식당을 별 두 개로 매겼습니다. 그럼 별 세 개는 뭘까요? 요리가 매우 훌륭하여 맛을 보기 위해 그 식당 자체를 위해 특별한 여행을 떠날 가치가 충분한 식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는 exceptional cuisine으로 되어 있고요. Worthy of a special journey. 예, 그러니까 가다가 들리는 게 아니고 이 식당 자체를 목적으로 해서 여행을 할 만하다. 이렇게 해서 별 3개가 있습니다. 별 3개 정도 되면 참 대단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런데 너무 이제 이런 식당이 엄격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비싸고 그 숫자도 너무 적고 이러기 때문에 조금 더 대중적인 추천 식당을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굴 모양의 이제 추천 식당인데 이거는 비구르망이라고 해서 조금 대중적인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당이다 이렇게 되는데 합리적인 가격이 어느 정도인가? 우리나라는 45,000원이라고 하네요. 45,000원, 우리 수준에서는 굉장히 비싼 식당인데 별 하나, 둘, 셋에 비해서는 합리적이다 이렇게 하는데요. 별 3개는 어느 정도 값일까요? 20만 원은 넘는 것 같습니다. 저녁 식사로. 점심 식사로 하더라도 10만 원이 넘고요. 그렇게 정말 비싼 식당이죠. 야, 우리나라에는 어떤 식당들이 있을까요? 몇 개 정도가 있을까요? 한국 서울에 이제 평가를 시작한 것은 2017년부터입니다. 발표는 2016년에 하기 시작했죠. 1년 전에 발표를 하니까요. 그때 그렇죠. 24개 식당이 별을 받았네요. 별 하나가 19식당, 그리고 별 둘이 3개, 별 3개가 2개 이렇게 됐는데 2023년 현재 금년 2023년 5월에 발표를 한 것 같습니다. 별 3개가 2개 식당이고 별 2개가 8개 식당, 그리고 별 하나가 25개 해가지고 토탈로 35개 식당이 별을 받았네요. 빕 구르망, 이게 추천 메뉴, 추천 식당입니다. 별은 아니지만은 가볼만하다 이렇게 해서 2017년부터 쭉 있는데 35개로 시작해가지고 2023년에 57개로 늘었습니다. 예, 그 한국의 3스타를 받은 식당은 한 식당으로는 가온이라는 식당이 있고 라이언이라는 식당이 있는데, 이 라이언이라는 식당은 2022년까지 2017년부터 쭉 별 3개를 받다가 2023년에는 별 2개로 한 등급이 좀 떨어졌습니다. 이 식당은 신라호텔에 있는 한 식당이고요. 그 다음에 광주요에서 특별히 좀 그릇도 좀 자기로 하고 특별히 선보인 우리 한국 그 푸드에 자존심을 걸고 운영하는 그 식당이 가온이 있는데 2017년부터 쭉 별 3개를 받아왔으나 특히 코로나 시기를 지나고 하면서 많이 어려워진 것 같아요. 2022년 말에 문을 닫았습니다. 이제 가온 측에서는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고 새롭게 재편해서 새 출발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2023년에 3스타를 받은, 그전에는 2스타, 또 처음에는 1스타를 받았는데 innovate라고 분류하는데 이거는 이제 퓨전 음식 같습니다. 아주 뭐 특정한 어떤 식이 아니다, 한식이다, 중식이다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창의적인 그런 음식을 만들었는데요. 안성재 셰프가 운영하는 식당인데 투자는 CJ에서 했다고 합니다. 이름이 모수인데요. 코스모스의 모스에서 따와서 모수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홈페이지에 되어 있더라고요. 홈페이지도 이렇게 좀 독특하던데 거기는 사진 한 장 없이 깔끔하게 심플하게 글자만 있었습니다. 현재는 이 모수 하나만이 3스타 식당으로 서울에서는 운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식당을 평가하는 기준이 뭘까요? 순전히 요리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재료와 요리법, 풍미, 얼마나 좀 창의적이고 개성이 있는가, 그리고 가격에 비해서 괜찮은가, 일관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언제 방문해도 똑같은 그런 질을 보증을 하는가 이런 건데, 식당이면은 그 분위기도 중요하고 그릇도 중요하고 뭐 서비스도 중요할 텐데 그런 건 보지 않고 순전히 요리 하나로 평가를 한다고 그럽니다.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해야 되죠. 그리고 평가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회사에서 평가원을 특별히 모집을 하고 정직원으로 채용을 해서, 물론 그 자질 있는 사람을 뭐 선발을 하겠죠. 그리고 교육도 열심히 시키고 그분들이 비밀리에 그냥 고객으로 가장해서 돈 내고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 그들이 비밀리에 평가를 하고 반드시 복수로 의논을 해서 결정을 한다 그럽니다. 3번 이상 한 식당을 방문한다 그러는데요. 뭐 추천이나 지원이나 이런 걸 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 그들이 선정해서 그들이 찾아가서 현장의 그 요리 질과 이런 것을 판단해서 결정을 하는 독특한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스타, 미쉐린 스타를 매기는 요 회사는 미셸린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타이어 회사입니다. 어찌 타이어 회사가, 고무 냄새 나는 요 회사가 정말로 맛깔나는 그 아름다운 음식을 평가를 하는가? 생뚱맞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나? 또 사연이 있습니다. 이 미쉐린 타이어 회사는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회사인데요. 앙드레 미쉐린, 에두아르 미쉐린 이 두 형제가 만들었다고 합니다. 미셸린이라고 영어식으로 발음을 하는데 프랑스식으로 발음하면 미슐랭이 되겠습니다. 미슐랭 형제가 돼요. 그래서 요 이름이 좀 혼동스러워요. 프랑스 쪽에서는 미슐랭이라고 그러고 또 영어식으로는 미셸린이라고 그러고 이 두 회사가 다른 회사로 알고 있는 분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이제 일부러 또 프랑스식으로 발음하시는 분들은 미국권에서도 미슐랭이라고 하긴 해요.
이 회사가 타이어 회사를 만들었는데 1889년에 프랑스 중부 클레르 몽페랑이라는 도시에서 탄생이 됐습니다. 당시에 프랑스에 자동차가 3,000대 밖에 안 되니까 자동차 관련 회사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회사고 앞을 내다본 회사였죠. 그런 사업이었죠. 그때 자동차 자체의 기술도 문제지만 타이어가 이제 막 생겼던 거죠. 그 당시 타이어는 자전거 타이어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개발을 하고 있었는데, 원래는 철로 타이어를 만들고 나무로 만들고 나무에다가 철을 입혀서 만들고 하다가 고무 타이어가 만들어졌죠. 근데 고무 타이어도 완전히 고정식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 앙드레와 에두아르 두 형제는 이걸 탈부착식으로 해서 끼웠다 뺐다 교환이 가능, 교체가 가능한 자동차 타이어를 세계 최초로 만들었다 그럽니다. 그리고 계속 기술 개발해서 타이어에 이제 공기가 좀 빠더라도 어느 정도는 달릴 수 있는 타이어, 튜브가 없는 타이어 이런 걸 만들었는데 radial 타이어죠. 현대식 타이어는 radial 타이어인데 이 radial 타이어를 또 발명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이 회사에서 1889년에 만들어진 이 회사에서 여행 가이드 책을 만들었습니다. 예, 두 형제의 얼굴이 보이네요. 머리가 좀 벗어진 게 좀 닮았네요. 예, 요 회사의 그 상징물 로고가 이 타이어 같이 생긴 올록볼록한 이 사람인데요. 미쉐린 맨이라고 하기도 하고 원래 이름은 비벤덤입니다. 라틴어로 축배라는 뜻인데요. 길거리 달리면서 축배와 같은 행복이 있으라 그런 기원으로 이 로고를 만들었다고 그러네요. 이게 처음에는 조금 덜 멋있는 걸로 시작을 했는데 차차로 다듬어지고 다듬어져서 오늘날 것으로 변했는데 120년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느냐를 한눈에 보여주는 그런 엠블렘이 또 나왔네요. 왼쪽에 있는 게 옛날 초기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지금 겁니다. 이 로고, 이 상징물은 정말로 눈에 확 띄고 인상에 남지 않습니까? 독특하죠. 그래서 정말 잘 만들어진 아주 인상적인 로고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그런 작품이다. 코카콜라의 그런 상징물 등등으로 같은 그런 반열에 올라 있는 그런 로고가 되겠습니다.
이 회사에서 1900년에 여행 가이드북을 만들어서 여행 그 고객들한테, 타이어를 사러 오는 고객들한테 무료로 배포했다고 합니다. 자동차가 있으면 여행을 다니지 않겠습니까? 여행을 다니는데 참고하세요. 여러 가지 여행지라든지 그 속에 여행 관련 호텔, 레스토랑 뭐 이런 정보를 실었다 그럽니다. 이제 간단히 만들어 가지고 고객들한테 판촉물로 이렇게 줬는데 인기가 괜찮아지니까 이것을 유료화해도 되겠다 싶어서 좀 더 보완을 해서 내용을 충실하게 한 다음에 20년 후인 1920년에는 7프랑 받고 이걸 팔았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식당을 그냥 우리가 소개만 해줄 게 아니고 등급을 매겨서 평가를 해서 등급을 매기면 좋겠다. 2026년에 식당 평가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가이드북이 두꺼워지니까 가이드북을 둘로 나눠서 일반 가이드북은 그린 표지로, 그다음에 식당이나 호텔이 들어가 있는 가이드북은 레드로 해가지고 식당 등급은 이 레드 북에 실리게 됐습니다. 처음부터 빨간색이긴 했어요. 기드 미슐랭 불어로는 그렇게 하고 에디숑 dix-neuf cents 뭐 이렇게 1900년도에 만들어진 초판이 보이네요. 네, 그래서 가이드북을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됐는데, 1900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유료한 건 뭐 1920년이고 어쨌든 100년이 넘고 시작은 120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이만큼 명성을 유지한 것이 대단하죠. 그 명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까 얘기한 평가원을 엄선해서 뽑고 교육을 잘 시키고, 그 다음에 어떤 피평가자의 그 요청이나 이런 광고성 그런 평가를 하지 않는 그런 엄격성과 객관성을 유지했기 때문에 이렇게 명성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많은 그 평가 기관들이 있고 평가가 있지만 미슐랭 스타 같은 명성을 유지하는 평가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한 비판은 많습니다. 이게 회사에서 알아서 하다 보니까 뭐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 inspector가 정말 자질이 있는 사람이냐, 시비도 많고 정말 평가 자체에 대한 비판도 있습니다. 레스토랑은 어느 기호 산업인데 어떻게 그것을 일률적으로 평가를 할 것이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만은 어디까지나 사기업에서 제시한 하나의 참고 자료를 생각하시고 여러분 여러분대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을 일부러 찾아간 적은 없습니다. 너무 비싸기도 하고요. 제가 찾는 맛집은 동네 맛집이죠. 동네 맛집이 제일 좋고요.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저희 집사람이 만들어준 집밥입니다. 집밥. 네. 네, 조영호 관장의 좌우지간입니다. 예, 버나드 쇼, 영국 극작가. 원래 태생은 이제 아일랜드죠. 이중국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음식에 대한 사랑처럼 진실한 사랑은 없다. 음식에 대한 사랑처럼 진실한 사랑은 없다. 예, 음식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다음 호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